안녕하세요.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으신 당신과 함께 오늘은 창세기 17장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특별히 매튜 헨리의 통찰력을 빌려서요.
네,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죠.
맞습니다.
아브라함이 99살, 이스마엘이 태어난 지 13해가 지났을 때니까요. 꽤 긴 시간이 흘렀어요.
네, 그렇죠.
오늘 우리는 매튜 헨리의 눈을 통해 이 언약의 깊은 의미, 또 아브라함의 반응, 그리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창세기 17장은 정말 중요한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당신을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로 새롭게 알리시고 언약을 더욱 구체화하시는 장면이니까요.
아, 엘 샤다이.
네, 매튜 헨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신실하심과 풍성한 은혜, 그리고 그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믿음과 순종이 무엇인지를 아주 깊이 있게 풀어냅니다.
그러고 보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신 게 이스마엘이 태어난 지 13년 만이라고 하셨죠.
네, 13년 만이에요.
정말 긴 시간인데요. 혹시 매튜 헨리는 이 13년이라는 침묵 혹은 기다림의 시간에 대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나요?
네, 헨리는 이 긴 공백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짚어냅니다.
어떤 점들이죠?
우선 첫째로는요, 아브라함이 좀 인간적인 방법, 그러니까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으려 했던 어떻게 보면 좀 조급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걸 바로잡기 위한 시간이었을 수 있다고 봐요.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도록 가르치시라는 거죠.
아, 기다림을 통해서요.
네. 둘째로는 아브라함과 사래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또 인간적으로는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그 노년에 아들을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려 하셨다고 해석합니다.
확실히 노년에 얻는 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죠.
그렇죠. 그리고 셋째는 이렇게 오랜 기다림 끝에 얻는 아들만이 진짜 약속의 상속자, 바로 이삭이 될 수 있다는 걸 분명히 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해요. 헨리는 특별한 위안은 마치 잔칫날의 특별 음식 같아서 매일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인내하며 기다릴 때 더 큰 기쁨으로 다가온다고 비유하기도 하더라고요.
잔칫날의 특별 음식이라 비유가 와닿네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었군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나타나셨고 아브라함은 그 앞에서 어떻게 반응했나요?
헨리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아마 눈으로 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임재, 쉐키나의 형태로 나타나셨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쉐키나요.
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을 알리신 후에 언약 관계를 맺으신다는 점이에요.
아, 순서가 그렇군요.
네. 아브람의 반응은 아주 즉각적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압도되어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죠.
그냥 엎드린 게 아니군요.
그렇죠. 헨리는 이걸 단순한 굴복이 아니라 아주 깊은 경외심과 겸손, 자신을 철저히 낮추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예배의 자세였다고 강조합니다.
뭐랄까, 다니엘이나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환상을 봤을 때 보였던 그런 반응과 비슷하다고 보는 거죠.
자신을 낮추는 예배의 자세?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소개하시는 이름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죠. 매튜 헨리는 이 이름의 의미를 어떻게 풀어내나요?
네, 엘샤다이. 헨리는 이 이름의 어원에 대해 여러 가능성을 언급하면서도요. 특히 모든 것에 충족한 하나님이라는 뜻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에 충족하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완전하시고 부족함이 없으실 뿐 아니라 언약을 맺는 당신의 백성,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우리의 행복을 보장하시는데 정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라는 의미죠.
와, 정말 든든한 이름인데요.
그렇죠. 헨리는 우리가 관계 맺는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넉넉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것에 충족하신 하나님, 정말 기억해야 할 이름이네요. 그렇다면 그 전능하시고 모든 것에 충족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무엇이었죠?
같은 1절 하반절에 나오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네. 헨리는 이 명령을 문자적으로 내 앞에서 똑바로 걸으라, 그리고 온전하고 성실하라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여기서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는 건 항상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다는 걸 의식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삶의 유일한 기준으로 삼고 모든 일에서 그분의 영광을 최종 목표로 삼는 삶을 뜻하는 거죠.
늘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완전하라는 것은 어떤 흠이 없으라는 의미보다는 성실하라, 진실하라는 뜻에 더 가깝다고 봐요. 헨리는 바로 이 성실함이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의 전능하심, 즉 엘샤다이 되심을 믿는 믿음과 필연적으로 연결된다고 강조합니다.
아, 연결되는군요.
네, 하나님의 그 충족하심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믿음이 성실한 삶으로 이어지는군요. 자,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죠. 어떤 약속들이 있었나요?
가장 핵심적인 약속은 창세기 17장 4절이죠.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
네. 헨리는 이것이 단순히 이스마엘과 이삭을 통해 태어날 육신적 후손들의 번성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큰 의미, 그러니까 시대를 초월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모든 영적 후손들의 조상이 되리라는 약속이라고 해석해요.
아, 영적인 후손까지 포함하는 거군요.
그렇죠. 마치 로마서 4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일 뿐 아니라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된다는 겁니다.
혈통을 넘어서는 믿음의 공동체의 시작을 알리는 거죠.
육적인 후손을 넘어 영적인 후손의 조상이 된다는 약속, 정말 놀라운데요. 이 엄청난 약속의 표시로 이름까지 바꿔주시잖아요.
맞습니다. 고귀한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람에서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시죠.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네, 헨리는 이게 첫째로 아브라함에게 큰 영예를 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마치 왕이 신하에게 새로운 칭호를 내려서 부를 높이는 것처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존귀하게 하신다는 의미죠.
영예를 주시는군요.
그리고 둘째로는 아직 아들이 이스마엘 하나뿐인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이 새 이름이 그의 믿음을 딱 붙들어주고 확고하게 만들어주기 위함이라고 설명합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수많은 무리의 아버지가 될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름 자체에 담아주신 거죠.
이름에 약속이 담겨 있네요.
네, 헨리는 이게 로마서 4장 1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능력의 한 예라고 봅니다. 이 새 이름 자체가 아브라함에게는 끊임없는 믿음의 격려가 되었을 거예요.
이름에 담긴 약속과 격려군요. 또 어떤 중요한 언약 내용이 있었죠?
두 가지 핵심 약속이 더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7절에 내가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는 약속.
아, 이게 정말 중요하죠.
네, 그리고 8절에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는 약속입니다. 헨리는 특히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는 이 약속이야말로 모든 축복과 소망을 다 담고 있는 가장 위대한 약속이라고 강조해요.
가장 위대한 약속이요?
네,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능력, 선하심과 신실하심이 전부 우리의 것이 된다는 의미니까요. 이보다 더 큰 몫은 상상하기 어렵다는 거죠.
듣기만 해도 든든합니다.
그렇죠. 또 가나안 땅의 약속은 단순히 팔레스타인 지역의 물리적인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올 하늘의 가나안, 즉 영원한 안식과 기업을 미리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 말씀하고도 딱 연결이 되죠. 믿음의 조상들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그 말씀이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약속이 모든 것의 핵심이군요. 그런데 이 언약에는 눈에 보이는 표징, 바로 할례가 포함되었죠. 헨리는 이 할례 의식을 어떻게 해석하나요?
네, 할례. 헨리는 로마서 4장 11절을 근거로 할례를 표, 사인과 인, 실, 그러니까 표징과 보증으로 설명합니다.
표징과 보증이요?
네, 하나님 편에서는 당신의 약속, 특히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가시적인 표징이자 보증인 거죠. 반대로 사람 편에서는 이 언약을 받아들이면서 육체의 더러움을 잘라내듯이 마음의 죄악된 본성을 제거하겠다는 결단, 즉 마음의 할례를 상징하고요.
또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키겠다는 의무를 받아들이는 표징이라고 봅니다.
양쪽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언약 관계에 들어가는 외적인 표시인 동시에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늘 기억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헨리는 할례가 피를 흘리는 의식이라는 점에도 주목하는데요. 이게 죄 사함에는 피 흘림이 필요하다는 구약의 원리를 보여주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것을 완성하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아, 그리스도의 피를 예표하는 거군요. 할례가 가진 상징적 의미가 정말 깊네요. 헨리가 지적한 할례의 구체적인 특징들이 몇 가지 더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헨리가 몇 가지 특징들을 통해 할례의 의미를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어떤 것들이죠?
간단히 정리해보면 첫째는 아까 말했듯이 피의 의식으로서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희생을 가리킨다는 점. 둘째는 남자에게만 행해졌는데 이건 당시 언약 공동체 안에서 남자가 대표성을 가졌음을 보여준다고 해석해요. 셋째는 포피를 베는 것이 죄가 생육을 통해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근본적으로는 마음의 악한 욕망을 잘라내야 함, 즉 마음의 할례를 의미한다고 보고요.
마음의 할례요.
네, 넷째, 생후 8일째 시행하는 건 아기가 의식을 견딜 만큼 회복되고 또 율법에 따라 안식일을 최소 한 번 지낸 후라는 점을 고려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다섯째, 중요한 건데요. 집안의 모든 남자, 심지어 돈으로 사온 이방인 종들까지 포함했다는 점입니다.
이방인 종까지요?
네, 이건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해석해요.
와, 그건 좀 놀라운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창세기 17장 14절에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고 경고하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과 그 표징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보여준다고 강조합니다.
이방인까지 포함했다는 점이 참 인상적이네요. 자, 이제 이야기의 초점이 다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로 모아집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사래를 통해 아들을 주실 것을 구체적으로 약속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계획을 한 번에 다 보여주시지 않고 점진적으로 밝히시죠. 여기서 사래의 이름도 바꿔주십니다. 나의 공주 또는 나의 여주인 정도의 의미였던 사래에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 혹은 여왕이라는 뜻의 사라로요.
사라에서 사라로. 이것도 의미가 크겠네요.
네, 아브라함의 이름 변경처럼 사라에게도 큰 영예를 주시는 동시에 약속을 더욱 확증하시는 의미가 있죠. 헨리는 사라를 통해 단순히 이삭 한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 민족과 그들을 다스릴 왕들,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께서 오실 것을 암시하는 이름이라고 해석합니다.
정말 엄청난 약속인데요. 그런데 창세기 17장 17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듣고 엎드려 웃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좀 의아할 수 있는데 헨리는 아브라함의 이 웃음을 어떻게 이해하나요? 혹시 불신의 웃음이었을까요?
아, 그 웃음, 헨리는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헨리는 이 웃음이 결코 불신의 웃음이 아니라고 강조해요.
불신이 아니라고요?
네. 먼저 아브라함이 엎드렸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영광과 측량할 수 없는 은혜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깊은 겸손과 경배의 표현이라는 거죠.
엎드린 자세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리고 웃음은 불가능해 보이는 약속이 성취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뭐랄까 주체할 수 없는 큰 기쁨과 경이로움의 표현이었다고 해석합니다. 로마서 4장 20절에서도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증언하잖아요.
아, 맞아요. 로마서 말씀이 있죠.
네. 헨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믿는 영혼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감격을 주는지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이 속으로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생각한 것도요. 의심이라기보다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경탄의 표현으로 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단 말이나 하는 감탄이죠.
불신이 아니라 기쁨과 경이로움의 웃음이었다. 아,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삭에 대한 약속을 듣고 나서 곧바로 이스마엘을 위해서도 기도하죠. 창세기 17장 18절 말씀인데요.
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헨리는 이 기도를 아주 감동적으로 해석해요. 이삭이라는 약속의 아들이 태어나면 혹시 이스마엘이 버려지거나 잊히는 건 아닐까 하는 아버지의 애틋한 마음에서 나온 기도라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단순히 이스마엘이 잘 먹고 잘 살기를 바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즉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구하는 기도였다고 봅니다. 헨리는 여기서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도해야 할 중요한 의무, 특히 세상적인 성공뿐 아니라 영적인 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함을 배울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영적인 복을 위한 기도, 중요하죠.
네. 또한 미래에 주어질 더 큰 은혜, 이삭에 대한 기대 때문에 현재 이미 받은 은혜, 이스마엘을 소홀히 여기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도 덧붙이고요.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이 정말 잘 느껴지는 기도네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17장 20절을 보면 그가 크게 생육하고 번성해서 12두령, 즉 지도자를 낳으리라는 일반적인 축복을 약속하시죠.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셨군요.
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자체는 오직 사라를 통해 태어날 이삭과 맺으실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창세기 17장 19절과 21절에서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죠.
언약은 이삭과 맺으시는군요.
네. 헨리는 하나님께서 이삭의 이름을 웃음, 히브리어로 이츠하크라고 직접 지어주신 것은 아브라함이 약속을 듣고 기쁨으로 웃었던 그 순간을 기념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아, 그래서 이름이 웃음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마치시고 아브라함을 떠나 올라가십니다. 헨리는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누리는 교제는 때로는 좀 불완전하고 중단될 수 있지만 장차 하늘에서는 영원히 중단 없이 계속될 것이라는 소망을 갖게 한다고 덧붙입니다.
이삭에게 언약을 잇게 하시지만 이스마엘을 향한 아버지의 기도도 들으시는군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행동했나요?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행동으로 딱 증명됩니다. 헨리는 아브라함의 순종을 매우 높이 평가하면서 세 가지 특징을 강조해요.
세 가지 특징이요?
네. 첫째, 그의 순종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창세기 17장 23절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의 할례를 행했다고 기록해요. 조금도 지체하지 않았다는 거죠.
바로 그날에요?
그렇죠. 둘째, 그의 순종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했어요. 자기 생각이나 감정, 주변 시선이나 형편을 따지지 않고 말씀 그대로 따른 거죠.
말씀 그대로.
네. 셋째, 그의 순종은 보편적이었습니다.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아들 이스마엘, 그리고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사온 자를 막론하고 집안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시행했어요.
모든 남자에게요?
네.
99살의 노인이 게다가 당시로서는 분명 생소하고 고통스러웠을 할례를 바로 그날에 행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순종인데요.
그렇습니다. 헨리는 바로 그 점을 강조합니다. 99살이라는 나이에 받는 할례의 육체적 고통, 또 어른으로서 느낄 수 있는 수치심, 혹시 할례 때문에 몸이 약해졌을 때 주변 부족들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잠재적 위험 등 순종을 가로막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어려움이 많았겠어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계산이나 혈육의 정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즉시 순종했다는 점을 헨리는 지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명확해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는 어떤 어려움이나 인간적인 고려사항도 변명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변명이 될 수 없다.
네, 아브라함은 여기서 의심 없는 믿음과 즉각적이고 전적인 순종의 위대한 본을 보여준 것입니다.
네, 매튜 헨리의 주석을 통해 창세기 17장을 함께 살펴보니 정말 새로운 시각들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오랜 기다림 속에 담긴 깊은 뜻부터 시작해서 엘샤다이, 즉 모든 것에 충족하신 하나님의 의미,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성실하게 행해야 하는지, 또 이름 변경과 할례라는 표징 속에 담긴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과 우리의 책임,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기쁨으로 약속을 받았던 아브라함의 믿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모든 말씀에 대한 그의 즉각적이고 온전한 순종까지.
네, 맞아요. 그렇죠.
정말 풍성한 통찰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단순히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믿음의 여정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매튜 헨리의 해석을 따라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분명한 요구, 그리고 그 앞에서 믿음으로 응답했던 한 사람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매튜 헨리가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엘 샤다이, 모든 것에 충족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당신의 믿음은 아브라함처럼 기쁨과 경이로움으로 반응하고 있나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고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고통스럽거나 좀 불합리해 보이는 순종을 요구하실 때 당신은 아브라함처럼 즉각적으로 온전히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정말 돌아보게 되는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는 순종도 마찬가지일 수 있죠. 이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리고 당신의 믿음과 순종의 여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